네, 64번입니다. 자, 세점 ABC를 꼭지점으로 하는 삼각형 ABC의 내심을 I라 하자. 자, 그럼 내심이 뭐였어요, 여러분? 내접원의 중심을 내심이라고 하잖아. 그죠? 자, 그래서 A, 자, 1,7. 자, B는 마이너스 3,1. 자, C는 지금 3,3인데, 자, 요 안에, 이 삼각형 안에 접하는 원 보이시죠? 이걸 내접원이라고 했죠. 자, 내접원의 중심을 우리는 내심이라고 한단 말이야. 이게 중학교 2학년 때 배웠던 거잖아요. 그죠? 자, 그럼 여러분들이 기억해 주셔야 되는 게 뭐냐면, 내심의 성질을 기억해 줘야 돼. 자, 지금 문제에서 직선 AI와라고, 직선이니까 쭉 연결해 주셔야 됩니다. 자, 그래서 자, 직선 AI 쭉 연결 한번 해볼게요. 자, 이때 이제 BC하고 만나는 요 점의 좌표를 구하시오라는 겁니다. 자, 그럼 우리는 내심의 성질을 알고 있어야 되는데, 여러분 이렇게 한번 보조선 꺼볼까? 뭐 기억나는 거 있는가 한번 봅시다. 자, 이 꼭지점에서 이렇게 수선의 발을 내리고 수선의 발을 내리면 우리 요렇게 둘이가 합동이었잖아. 자, 무슨 합동입니까? 직각이고 빗변이 공통이고, 자, 이 길이가 반지름으로서 같기 때문에 RHS 합동이었단 말이야. 그럼 얘들아, 요렇게 수직 내리고 요렇게 수직 내려서 자, 이렇게 보조선 그어줬을 때 이 두 삼각형의 합동이기 때문에 대응하는 각이 어때? 이렇게 같죠? 자, 그래서 우리가 기억해야 되는 건 뭐냐면은 내심은요, 각의 이등분선의 교점이더라. 자, 뭐의 교점이더라 얘들아? 각의 이등분선. 요 각을 이등분한 선, 요 각을 이등분. 자, 요 각을 이등분선 한 요 점의 교점이다 이 소린 거야. 요 사실을 알아야 돼. 자, 그래서 이 문제에서 여러분들이 기억하셔야 되는 것은 자, 요렇게 요렇게 각을 어떻게 한다? 이등분한다라는 거를 알고 있어야 돼요. 자, 그리고 또 하나 더 기억해줘야 되는 게 뭡니까? 자, 우리가 이게 삼각형에서 또 이것도 마찬가지 중학교 때 다 배웠던 도형의 내용이죠. 자, 각의 이등분선, 내각을 이등분했다는 거야. 자, 내각을 이렇게 이등분했어요. 자, 그럼 여러분 기억해 주셔야 되는 것은 자, 요 길이 대 요 길이는 자, 요 길이 대 요 길이다. 요걸 기억해 줘야 되더라. 자, 요 아이가 M 대 N이면 자, 여기도 M 대 N이었다. 이걸 기억해 줘야 되거든요. 자, 그래서 우리는 뭐를 구해줘야 되느냐? AB의 길이를 구해줘야 돼. 자, AB의 길이 구하고 그 다음에 AC의 길이를 구할 거야. 자, 그러면 X좌표끼리 얘들아 빼서 제곱이야. 자, 그러면 16이고요. 자, Y좌표끼리 빼서 제곱이니까 8의 제곱 64가 되겠죠. 자, 루트 80이더라. 자, 그 다음에 AC의 길이도 구해줘야 됩니다. 그래서 X좌표끼리 빼서 제곱 4고요. 자, Y좌표끼리 빼서 제곱하면 4의 제곱 16이죠. 그래서 루트 20이 되거든요. 자, 그러면 요 아이는 자, 2루트 20인가요? 2루트 20. 자, 그래서 얘가 몇 대 몇입니까? 2대 1이라는 것을 확인할 수 있어야 되죠. 자, 몇 대 몇이다? 2대 1이더라. 자, 요 길이가요. 자, 길이는 구할 필요가 없고 몇 대 몇인지만 알면 돼. 자, 2대 1이더라. 자, 그럼 여기도 마찬가지 똑같은 이유로 몇 대 몇이 된다? 2대 1이 된다라는 사실을 알아내셔야 한다라는 거야.
자, 그럼 지금 우리가 찾아야 되는 게 뭐다? 자, 요 점의 좌표를 구하라 라고 했거든요. 자, 이 점의 좌표를 우리 뭐 D라고 한번 해볼까요? 자, D의 좌표를 구해보자. 자, 그럼 우리는 지금 B가요, 마3, 마1이요. 자, C가요, 3, 3이라는 걸 알고 있고, 자, D는 2대 1로 내분하는 점이 되더라 이 소린 거지. 자, 그럼 우리 내분점 구하는 방법을 자, 다들 알고 계십니다. 그죠? 자, X좌표는 X좌표끼리 대각선 방향으로 곱해서 더하는 거야. 자, 그럼 6 더하기 마3입니다. 6 더하기 마3이고요. 자, Y좌표는 Y좌표끼리 자, 대각선 방향으로 자, 곱해서 더하면 됩니다. 자, 그럼 6 더하기 마이너스 1이죠. 자, 6 더하기 마이너스 1이 되어서 자, 이는 3분의 3인가요? 자, 3분의 5가 되죠. 그래서 1, 3분의 5가 정답이 되겠네요.